공직의 아치, 능력도, 자격도, 도덕성도 없는 이진숙 씨 지명을 철회하고 방송 장학 야욕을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방송이 지금은 공기가 아니라 흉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공영 방송이 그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방송은 언론은 모든 권력으로부터 독립적이어야 합니다. 이처럼 공영 방송 흑역사를 만든 장본인이자 방송 장악에 부역한 인물에게 방통 위원장이란 중책을 맡기다니 정말 제정신입니까?